아, 힘들어, 힘들어. 아, 무슨 경비 아저씨가 그렇게 빨라. 겨우 따돌렸네. 엘 말대로 그냥 교복 입을 걸 그랬나? 이 차림으론 실내 조사는 무리야, 무리. 에이, 안 되겠다. 여기라도 먼저 조사해보지 뭐. 근데 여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? 이 텅 빈 사육장 말고는. 씨, 아, 뭐라도 해야 하는데. 이래가지고 누나한테 이쁨도 못 받잖아. 어? 토끼? 아, 나랑 놀고 싶은 거야? 나도 그러고 싶지만 지금은 안 돼, 토끼양아. 할 일이 있거든. 아, 그런 애절한 눈빛으로 바라보면 마음이 약해지잖아. 아이, 그래도 안 돼. 알았어? 원혼이구나. 이리 안 와? 에? 아, 왜 벽에 머리를 박고 그래? 아, 그만해! 아, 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어? 벽돌이 떨어지겠어. 아, 잡았다! 근데 무슨 벽돌이 벽에서 이렇게 쉽게 빠지지? 그리고 이 벽돌만 모양도 색도 달라.
우리 번번을 누가 괴롭혔나 보구나. 너니? 우리 치루루와 번번을 죽인 장본인?
네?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. 무서워.
안 되겠구나. 거짓말하는 아이는 혼이 나야지.
에? 저 아니라고요!
여기가 틀림없어요. CCTV 영상에서 봤던 피아노실.
이 피아노도 아무도 사용 안 한 지 꽤나 오래된 모양이에요. 피아노 뚜껑 위에 쌓인 먼지를 보면 상태가 어떤지 좀 볼까요? 일단 먼지 좀 닦아내고. 응? 솔라시음이 소리가 안 나.
현 조율이 필요해 보이네요. 제가 한번 볼게요.
현 조율도 할 줄 알아?
뚜껑이 생각보다 무게가 꽤 나가네요.
잠깐, 쉿. 한기가 느껴져. 태호 씨, 지금 창문 닫혀 있는 거 맞죠? 왔네요. 태호 씨, 무기 꺼내요.
너희들이 여기 왜 왔어? 좋은 말로 할 때 돌아가.
비겁하게 숨지 말고 모습을 드러내시죠.
난 할 일이 남았어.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 뿐.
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겠더라. 좋아요.
안 돼!
거기 있었군요. 당신이 아끼던 피아노인가 봐요? 금고처럼 피아노 속에 단서도 숨겨놓고 말이에요. 혈흔이 묻은 벽돌.
뭐야, 뚜껑 속에 단서가 있었어?
그건 너희 사신들이 아닌 학생들이 찾았어야 했어. 그리고 미안하지만 난 아직 정화될 순 없어, 친구.
어쩌죠? 애석하게 들리겠지만 전 당신에게 선택지를 드린 게 아니에요. 잘 가요. 그럼.
웃기시네. 그렇게는 못하지.
너!